이 동작은 어깨 관절에서 움직일 수 있는 모든 방향을 자극하는 동작으로 내 어깨의 기능을 알아볼 수 있으며 동시에 어깨 관절의 기능을 개선시키거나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완전한 동작 수행이 어렵다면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고 양팔의 위치만 바꾸며 반복을 우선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깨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두 발로 바닥을 잘 딛고 바르게 섭니다. 두 손을 주먹 쥐고 어깨 높이만큼 들어올려 좌우로 크게 뻗어줍니다. 양팔이 좌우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머리나 목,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오른손은 천장을 향해 위로 반원을 그리며 올리고 왼손은 반원을 그리며 바닥을 향해 반대 방향으로 크게 뻗어줍니다. 양팔을 곧게 뻗어 유지한 채 팔꿈치를 구부려 오른손은 어깨를 넘어 등 뒤로, 왼손은 엉덩이를 지나 허리 뒤로 천천히 가져옵니다. 구부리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거나 어깨가 불편한 분들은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능한 범위에서 마음속으로 셋만 세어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경우에는 주먹이 맞닿도록 최대한 움직여봅니다. 최대한 이동한 후 마음속으로 셋을 세어 동작을 유지해보세요. 하나, 둘, 셋. 팔꿈치를 다시 곧게 펴낸 후 두 주먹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위치를 바꿔줍니다. 이제 왼손이 천장을 바라본 뒤 어깨를 넘어 등 뒤로, 오른손은 바닥을 본 뒤 엉덩이를 지나 허리 뒤로 천천히 가져옵니다. 다시 마음속으로 셋을 셉니다. 부드럽게 동작을 연결하여 5에서 7회 진행합니다. 동작 중에 자연스러운 위치를 벗어난 동작에서 근육이 긴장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부드럽게 이동한 뒤 유지하며 반복해주세요. 동작 시에 머리나 목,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두 팔이 움직이는 범위는 작아도 좋습니다.